렌냐 남자 아이엠. <laughs> 왜 하필 쇼타임? 아, 아닙니다. <laughs> 아이! 뭔 나이가 몇이라고 지금. 이번에 오줌 쌌다고 <laughs> 뭐 하려야겠다. 엄마 나 오줌 쌌어.
うるさいわね。
시끄럽네 정말.
話しかけないで。
어? 별거 아닌가 보다. <laughs> 아니 내가 지금 이불에 오십코를 했다는데 관심도는 엄마가 엄마요? 어? 아 엄마 나 이불에 오줌 쌌다고요.
話しかけるなって言ったでしょ。忙しいのわかるでしょ。
에이 이거나 먹. 에이 다 털어야지. 테테테테. 누나 나 불렀어?
あと少しでできるから、その間に洗濯物干しといて。
오늘 또 라면이지. 라면 씨네. 라면 그만 먹을래. 라면. 라면 옛날에 많이 먹었음.
ご飯できたよ。
옛날에. 밥 다 됐어? 아!
早くお。
지금 갈게. 와 누나 뭐야 이거? 어? 뭔 약간 음스 비싸게 생겼는데. <laughs>
久しぶりにカレー作ってみたんだけど、どう？
그 그래픽이 아, 아 카레. 아, 아 제, 누나 미안. 어, 멀리서 보니까 좀 별로였는데 맛있어 보이네. 어. 카레 맛있겠다.
材料準備するの大変。感謝して食べな。
아 감사. 어? 어? 기습 누나 방 공격. <laughs> 어 뭐야 누나 어디 갔어? 야 누나가 없어. 누나 나 버렸어. 와 나쁜 누나. 아침밥 하고 있나? 어? 어? 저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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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. 누나 진짜 나 버렸다. 야 씨, 나 존망했다 나. 어, 나, 나, 내, 내, 내 잼민 생활 좆됐다 이제. 오늘은 부엌이 없네. 누나는 어디 있는 걸까? 진짜 어디 있는 거지? 누나 까꿍. 어 아니네. 누나가 없어. 난 좆됐어. 어? 어 뭐야? 누나 신발이 없네. <gasps> 이 시간에 비도 많이 오는데 이런 날 찾으러 가야겠어. 야 존나 좆대. 뻔해 짱.
お姉ちゃん、どこ？
어 진짜 제 오늘 짱 덕후.